반 공기를 주문할 수 있네? 야, 밥 반 공기가 주문이 돼. 500원. 아, 요 사장님 센스. 다들 데이 하와! 어서오세요. <laughs> 숙소 그런 데서 혼자 자면 뭔가 현타 와서 혼자 여행을 못 가겠다고요? No. 저 침대에서 뒹굴뒹굴 거리면서 큰 TV에도 넷플릭스 딱 틀어놓잖아. 그리고 딱 누워가지고 아이스크림 한 개 딱 먹어주면 최고입니다. <laughs> 최고예요. 그런 게 호캉스야. 배고프면 컵라면 한 개 띠 끓여 먹고, 아, 최고야. 중요한 여자친구가 없잖소 라고 하시는데, 크리스타님 이런 말 하는 거 보면 여자친구랑 여행 안 가봤죠. 물론 여자친구랑 여행 가서 좋은 것도 있지만 여자친구랑 여행, 그리고 여행이 조금 길어지다 보면 싸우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. 그리고 굉장히 불편해져요. 혼자가 좋아. 여행은요, 혼자 가는 여행이 제일 편해. 그리고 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여행은 뭐 연인이랑 함께. 일단 제일 불편한 건 가족 여행. 가족 여행은 여행 간다기보다는 그냥 봉사하러 가는 거고, 그 다음이 이제 그 다음으로 불편한 게 커플 여행이에요. 커플 여행 물론 이게 마음도 잘 맞고 너무 잘 맞아 그러면 괜찮은데, 이게 여행 가서 그렇게 잘 맞기가 쉽지가 않아. 그리고 뭐 여행 가다가 또 힘들고 막 날씨 덥고 이래지면 또 민감해지거든. 커플 여행 이게 뭐 좋은 점이 있는데 단점도 있어요. 그 다음이 이제 친구들 여행인데, 친구들끼리 가는 여행 너무 좋죠. 근데 친구들끼리 성향도 좀 안 좋고, 성향도 좀 안 맞고, 약간 좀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될까, 꼰대 같은 애 한 명씩 껴있고 막 지 고집불통인 애 한 명씩 껴있잖아. 굉장히 피곤해져요. 오늘은 어디를 갈 생각이냐고요? 오늘요? 나가서 오늘은 일단 장칼국수로 간단하게 해장 한번 가죠. 여기 내가 항상 가려고 했던 나운칼국수 가서, 나운칼국수 가서 칼국수 한 그릇 때리자. 간단하게 일단 나갑시다. 잠깐만, 날씨가 생각보다 안 더운데? 살짝 추운데? 좀 걸으면 안 춥다고요? 나운 칼국수가 어디였더라? 여기 있다. 여기 있구만. 아. 자, 여러분들, 오늘 여기 나운 칼국수 한 가보려고. 나 이거 검색했는데 이거 맛집으로 나오더라고. 아, 사람들 별로 없고 좋다. 여기는 황태 장칼국수가 메인이네. 야, 여기는 황태 장칼국수야. 저 황태 장칼국수 한 개 주세요. 예, 예. 황태 장칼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네, 감사합니다. 나운 칼국수. 아, 일단 김치 향부터 좋다. 김치가 너무 맛있는데? 야, 이 집은 김치 파네. 아, 김치가 너무 맛있는데? 와. 김치가 너무 맛있는데?
조심스럽게 9점 예상한다고요? 아, 요즘 9점 너무 많이 줬어. 일단 메인을 한번 먹어봅시다. 아, 근데 김치만 먹었을 때는, 아, 이거 김치는 9점짜리야. 막 너무 짜지도 않고 막 너무 시큼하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새콤하면서 시원해 김치가. 아, 일단 오늘은 장칼부터. 아, 왔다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
차는 부족하시면 이거 더 갖다 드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오, 야. 오, 계란도 있는데? 오, 이거 계란. 아, 그렇지. 그래, 계란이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쫙 들어가 있어 줘야지. 이거지. 아, 딱 섞어가지고. 아, 향 좋다. 향 너무 좋은데? 아, 여러분들, 이게 강릉의 장칼입니다, 여러분들. 어? 김향이랑 계란 이거랑 애호박도 많이 들어갔네. 황태 베이스잖아. 황태가 씹혀요. 야, 약간 꽃게탕 냄새가 난다. 너무 좋다. 아. 자, 일단 칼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얼큰하고 칼칼한 게 안에 꽃게탕 향이 나. 꽃게 향이 약간 나. 황태 베이스인데 요렇게 이렇게 믹스를 해놓으니까 약간 꽃게탕 느낌 나요. 진하게. 이게 김치도 그렇고 장칼국수도 그렇고 딱 먹었을 때 느껴지는 게 뭐가 느껴지냐면, 이 맛을, 이 김치든 이 장칼국수든 이 맛까지 만들기 위해서는 꽤 많은 연구를 했지 않을까, 그게 느껴져요. 아, 그게 충분히 느껴집니다. 형제 칼국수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제 개인적인 입맛이지만 형제 칼국수보다 여기 국물이 조금 더 깊어. 좀 더 깊어요. 아, 너무 좋다. 와, 씨, 땀구멍이 무한 오픈 난다. 나 이 느낌 너무 좋아. 아, 이거지. 아이고야.
된장 고추장 국물에 칼국수 면뿐인데 라고 하시는데, 그냥 된장이랑 고추장만 딱 풀어가지고 뭐 국수 넣는다고 해가지고 이 맛 절대 안 나옵니다. 이건 장칼국수 집마다 집집만의 자기들만의 뭔가 비법이 있어. 그게 들어가. 그냥 단순히 된장 고추장만 딱 푼다고 이 맛 나? 절대 안 나요. 절대. 뭔가 이 장칼국수, 유명한 장칼국수 집마다 자기들만의 뭔가가 있어. 그걸 넣는 거야. 여기는 약간 그게 완전 황태인 거지. 이건 황태 장칼국수야. 황태 베이스. 황태 맛이 나요. 밥 추가하냐고? 아, 어떻게 밥 추가해 말어. 매번 느끼는 거지만 대륙남은 식사를 진짜 맛있게 한다고요? 맛있으니까 맛있게 먹는 거예요. 맛있으니까 맛있게 먹는 거야. 그리고 저는 매 끼마다, 전 그런 말 제일 싫어해요. 야, 바쁘니까 대충 한 끼 때우자. 매 끼마다 진심으로, 아주 온 마음을 다해서 정말 뭘 먹을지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해서 그날의 컨디션과 그날의 내 장 상태와 꼼꼼히 체크해서, 오늘은 어떤 음식이 내 몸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를 정확히 파악하고, 그리고 신중하게 먹어줘야지. 야, 이건 반 공기를 주문할 수 있네? 야, 밥 반 공기가 주문이 돼. 500원. 아, 요 사장님 센스. 밥 한 공기 다 못 먹는 거 알거든. 반 공기가 있어. 이런 디테일이, 아, 이건 반 공기는 바로 시키지, 부담 없이.
반공기 서비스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예? 나도 반 공기만 파는 집 처음 봐요. 근데 이런 게 손님에 대한 배려야. 솔직히 이게 국수 한 그릇 딱 먹었는데 한 공기 말기는 너무 부담스러워. 아, 그렇다고 안 먹기는 너무 아쉽지. 근데 둘이 오면 상관없어. 반반. 아, 근데 혼자면 좀 그렇지. 혼자 할 때는 이 반 공기가 또, 보이십니까? 이럴 때 김치 먹는 거야. 아, 딱이다. 아, 완벽한 조합이다. 아, 대신량 몇 점이냐고요? 아, 방금 먹으면서 다 생각해놨어. 몇 점 나올 것 같아요. 일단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, 이 집은 일단 이 김치가 나왔을 때부터 김치 한 점 집어 먹었을 때부터 그때부터 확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 맛이야. 베스트. 깍두기를 내가 이렇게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어. 나 깍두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왜? 맛이 없어. 하지만 이거는 진짜 맛있게 만들었어. 배추김치? 최근에 먹은 김치 중에 제일 맛있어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 스타일이야. 그리고 이 장칼국수를 봤을 때, 아, 이 국물은 깊이가 있습니다. 심지어 이게 황태가 들어갔잖아. 내가 아까부터 계속 꽃게 향기가 난다 그랬잖아요. 아, 그리고 여러 가지 야채도 들어가고 대파까지 들어갔을 때 이 맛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, 그거는 쉬운 게 아니야. 강릉 뜨기 전에 한 번 더 먹을 만한 맛인가요? 방송 없으면 한 며칠 연속은 먹을 수 있어요. 저 원래 뭐 한 군데 꽂히면 계속 먹거든요. 이건 9점입니다. 이거는 9점. 마이너스 1점 뭐냐고요? 9점 이상으로 가면 그거는 이제 진짜 그건 완전 그냥 인생 맛집. 지금까지 9점 이상으로 나온 게, 아, 해외 포함해가지고 한 5개 없어요. 그냥 딱 9점. 9점은 이미 어떻게 보면 제가 주는 최고의 맛 점수인데, 근데 만약에 세상은 모르니까 난 이걸 최고로 맛있게 먹었는데 어느 날 이거보다 맛있는 게 나왔어. 그럼 난 걔한테는 9점 이상을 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런 음식이 나오는 거를 대비해서 여지를 놔두는 거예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10점짜리 집은요, 예, 전재산 다 털고 빚 이빠이 끌어가지고 정말 영끌 해가지고 투자해가지고 프랜차이즈화 시킬 거예요.